캐나다에서 치기공으로 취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유 치기공 학원입니다. 캐나다에서 치기공으로 취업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취업 후 정식 취업 비자로 전환하는 방법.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통해 실무 경험을 쌓은 후 고용주를 통해 취업 비자를 신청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 취업 비자를 직접 신청하는 방법. 캐나다에서 외국인 근로자를 고용하려면 일반적으로 엘엠아이에이를 받아야 하지만 일부 주에서는 치기공사를 포함한 특정 직종에 대해 노동허가 절차를 간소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정부 이민 피엔피와 연계된 취업 비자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피엔피 Express Entry 시스템을 통해 영주권을 신청하는 방법. 캐나다에서 일정 기간 경력을 쌓고 Express Entry를 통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주에서는 치기공사와 같은 수요가 높은 직종을 우선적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이를 활용하면 비교적 안정적인 취업과 영주권 취득이 가능합니다. 캐나다는 치기공 인력이 꾸준히 필요한 나라여서 한국인에게도 기회가 많습니다. 캐나다 치기공 취업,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드림유와 함께하면 더욱 수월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세요. 드림유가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